아산 인주면에 100개에 가까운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입주하는 산업단지가 조성됩니다. 3년 전 황해경제자유구역 지정이 해제된 곳인데 이번에는 아산시가 개발에 직접 참여할 예정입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사업자 선정이 번번이 무산되면서 지난 2014년 황해경제자유구역이 해제된 아산시 인주면입니다. 이 일대는 황해경제자유구역이 해제되면서 개발이 지연돼 왔습니다. 당시 주민 반발과 함께 개발에 대한 압력도 그만큼 높았습니다. 아산시가 민간 자본을 유치해 특수목적법인을 설립하고 이 일대 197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아산시가 개발에 직접 참여합니다.
민간 자본 한 3,580억 정도 유치를 해가지고요. 아산시도 같이 참여를 해서 SPC 특수부 목적법인 설립을 해서 진행을.
수요 조사 결과 입지 의향서를 낸 기업이 상당수에 달해 오는 2020년 완공되면 자동차 부품업체 등 8, 90개 업체가 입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아산시 음봉면 일원에도 83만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제2디지털 일반산업단지가 조성됩니다. 수도권 공장 유치와 함께 도심에 산재된 공장들을 계획적으로 이전 배치할 계획입니다. 현재 아산에서 공급 가능한 산업용지는 8만여 제곱미터. 천안에 이어 아산도 조성해놓은 부지가 거의 분양되면서 기업 유치를 위한 산업용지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